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군사기술 레이스. 이. 미국의 치욕. 삼. 케이에프 이십일이 설득력 있게 이겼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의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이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한 건데요. 이로 인해 방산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만만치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대한민국 방산시장에 드리웠던 승자의 저주가 마침내 시작되는 것 아닌가 싶은 불길한 주장까지 등장했는데요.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처럼 에프 십육이 그간 쌓아놓은 신뢰도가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상과 다르게 전문가들은 정반대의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의 결정적 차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에프 십육이 사 점 오 세대기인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으로 부활하여 다시 한번 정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에프 십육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처음 실전 배치되어 오십 년 가까이 사천육백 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이자 역사적으로도 가장 성공적인 사 세대 전투기로 손꼽히는데요. 록히드 마틴은 에프 십육 브이가 일 년 역사를 이어 이천육십 년까지 활약이 가능하다고 얘기할 정도입니다. 이게 절대 과장이 아닌 게 사 점 오 세대기에 시큰둥했던 미 공군마저도 노후화되어가는 에프 십육을 대체하기 위한 미들급 전투기 도입 사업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미국의 브라운 공군 참모총장은 공군은 현재 운용 중인 에프 십육 전투기를 직접적으로 대체하기 위해 사 점 오 세대 혹은 오 세대 마이너스 전투기를 검토할 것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미군의 본래 계획은 에프 이십일을 하위급으로 에프 삼십오를 미들급으로 운용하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에프 삼십오 운영 유지비의 생각을 바꿔 오 세대 전투기보다 스텔스 성능은 부족하겠지만 다른 전투 기능들을 상당수 탑재할 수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올해 일월 록히드 마틴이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 전투기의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발표는 주목할 사항입니다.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은 기존의 에프 십육의 이사 레이더, 첨단 디지털 시스템과 항공 전자 장비 등을 추가하며 사 점 오 세대기로 거듭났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사 레이더는 노스롭 그루먼사의 언웹 팔십삼이 탑재되면서 탐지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일례로 언웹 팔십삼 레이더는 기존 언웹 육십육이나 언웹 육십팔 레이더에 비해 처리 능력과 전송 속도가 높아졌고 원거리에서도 현저하게 뚜렷한 지상 지형을 그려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언웹 팔십삼으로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은 최대 삼백칠십 킬로미터까지 탐지가 가능하며 전천후로 표적을 탐지하고 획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은 정밀유도 무기를 유도하는 Sniper Targeting Pod가 새롭게 탑재되면서 기존의 약점으로 지적받던 비브이알 능력도 향상시켰는데요. 상대 위협 범위 밖에서 적군을 타격할 수 있는 standoff 계열 무장이 통합되면서 원거리 정밀 유도 공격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외에 신형 전자전 장비와 항전 장비로의 교체, 조종석의 전면 디지털화 등 향상된 데이터 링크 체계 속에서 정보 교신량과 처리 속도가 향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에프 십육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되자 기존의 운용국들은 에프 십육 브이를 하루빨리 도입하기 위하여 계약 체결에 나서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바레인을 시작으로 슬로바키아, 인도, 싱가포르 등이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 구매 의사를 제시하거나 계약 체결에 나서고 있고, 폴란드와 인도네시아도 에프 십육 브이 신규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당연히 차기 사 점 오 세대 시장을 노리고 있던 케이에프 이십일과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맘담할 수밖에 없는 소식입니다. 그도 그럴 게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의 포지션은 상당 부분에서 유사한데요. 졸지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투기와 성능 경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예상치라 최소 수치로 잡았음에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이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에 절대 밀리는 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국내에서 개발한 최첨단 이사 레이더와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오고, 적외선 추적 장치 아르스트, 통합 전자전 시스템 등이 탑재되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특히 이사 레이더는 국내에서 최초로 자립에 성공하였음에도 이미 지상 테스트 결과만으로도 중국이나 러시아의 이사 레이더 성능을 가뿐히 뛰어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공개되자 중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적성국에 비상이 걸릴 정도였는데요. 외형적인 제원을 봐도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십육 브이는 상당히 유사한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일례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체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인 반면 에프 십육 브이는 총장 십오 미터, 전폭 구 점 구 미터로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조금 작습니다. 또한 두 기체 모두 최고 속도가 마하 일 점 구 이상이며 추력은 이만 팔천 파운드, 이만 구천 파운드에 이르고 있어 기체의 능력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차이가 있다면 역시 에프 십육 브이는 오랫동안 여러 나라에서 주력으로 운용된 만큼 신뢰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신의 사 점 오 세대기로서 당대 최고 수준의 기술이 접목되어 있고 에프 십육 브이와 달리 앞으로의 개량 과정에 따라 세대 진화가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초기형이 도입되어 사십오 년 가까이 현역으로 활동해 온 에프 십육 브이는 이미 굵직한 개량만 십여 번 진행된 만큼 개량 한계점에 도달한 상황입니다. 즉 아무리 잘해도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 세대, 오 점 오 세대를 노리는 것과 달리 아무리 잘해도 사 점 오 세대가 한계라는 건데요. 실제로 대다수의 전문가는 근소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을 우위로 치고 있습니다. 당장 미 공군부터가 최적의 전투력 발휘를 위해 전투기 혼합 배치를 연구하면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에프 십육 브이 블럭 칠십의 구입을 배제했는데요. 브라운 미 공군 참모총장은 미래 전투기 혼합 배치에 관한 의견을 제시하면서 에프 십육 브이는 미 공군이 원하는 새로운 능력을 지닌 전투기에 부합되지 않는다고 단칼에 선을 그었습니다. 앞서 말한 개량 한계점이 에프 십육 브이의 결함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에프 십육의 최초 설계 당시에는 소형 로우급 전투기로 대륙을 가로질러 장거리 공격 비행을 한다는 개념 자체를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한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에프 십육 브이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처럼 중형 미들급 이상의 전투기로의 변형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에프 십육 계열의 좁은 작전 반경이 미 공군이 에프 십육 브이에서 느끼는 부족함 중에 가장 큰 요인입니다. 날이 갈수록 미중 갈등이 격렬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러시아까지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에 두면서 미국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나 유럽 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위기에 대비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에프 십육 브이의 전투 반경 오백오십 킬로미터, 해리범위 사천이백 킬로미터로는 이를 감당하기에 역부족입니다. 만약에라도 이탈리아나 괌에 주둔하고 있는 전투기로 러시아나 중국에 있는 표적을 타격해야 한다면 에프 십육 브이로는 애초에 시도조차 불가능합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부 무장 장착 공간을 위해 최초보다 크게 설계 변경이 이루어졌는데요. 여분의 공간은 얼마든지 다른 용도로 전환이 가능하고 연료 탱크용으로 전환하는 경우 장거리 비행에 특화된 전투기로도 변모할 수 있습니다. 끝, 근소해 보여도 기체 체급 자체에서 오는 기본적인 성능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세대 사 점 오 세대기의 상징과도 같은 에프 십육 브이와의 정면 대결에서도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문제가 있다면 역시 자신감일 것입니다. 방산시장에서 미국의 입지는 무시할 수 없고 성능을 떠난 외부적 요인에서는 아쉽지만 에프 십육 브이가 앞서고 있는데요. 하지만 방산업계는 한두 번의 실패로 좌절하기에는 너무나 큰 시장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상황이 장기전으로 돌입하면서 국제사회가 의견을 대립하고 있습니다. 장기간의 군사적 대치 상황으로 글로벌 공급망과 에너지난이 유발되는 가운데 누군가는 이번 일로 많은 이익을 보고 있고 누군가는 또 커다란 손해를 보고 있어 같은 동맹국 그룹에 있지만 갈수록 의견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엔 한국이 안보 위협을 느끼는 유럽과 중동 등 전 세계를 대상으로 방산무기 수출을 늘려가자 일부 국가들에선 우크라 상황으로 방산대국이 된 한국이 우크라의 군사물자를 직접 지원해야 한다는 황당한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직접적인 무기 지원을 하는 이유는 인도적인 지원이 아니라 동유럽과 붙어있어 유럽 대륙과 생활권을 공유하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게 넘어간다면 유럽의 안보 불안과 국방비용 증가 등 여러가지 계산에서 불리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은 우크라이나에게 직접적인 빚이 없으며 우크라이나가 한국전 참전국도 아니지만 현재까지 도의적으로 방탄헬멧과 구호품 등 비살상 물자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군수 물자 위주로 지원하는 서방 국가들은 최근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과 금액이 너무 커져 부담감을 느끼는 가운데 한국의 방산 장비가 좋다는 소식을 들었는지 한국의 지원을 촉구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의 이런 주장을 한 사실을 후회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몇 시간 전 노르웨이의 요나스 총리는 자국에 위치한 레나 군사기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독일로부터 레오파르트 전차 오십사 대를 주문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어서 상황을 지켜본 뒤 십팔 대를 추가로 구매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남겨두었습니다. 노르웨이는 원래 이보다 더 많은 수의 최신형 전차를 구매하려던 계획이었으나 우크라이나 상황을 분석한 뒤 전차보다는 군사용 드론과 장거리 자주포 등을 더욱 늘려야 한다는 결론을 내리고 전차 구매 물량을 축소했습니다. 노르웨이 차세대 전차 사업에서 막판까지 독일과 함께 경쟁하던 우리나라의 케이투 흑표 전차는 아쉽게 고배를 마셨지만 독일제 레오파르트가 선정되는 과정에서 실질적인 전차의 성능과는 관계없는 다양한 요소들이 반영된 것으로 드러나 전차의 성능을 직접 시험 평가한 노르웨이 군 당국은 케이투 흑표를 선정하지 못해 상당히 아쉽다는 입장을 내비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노르웨이의 요나스 총리는 독일 전차를 구매하겠다는 발표를 하면서 동시에 독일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만큼 유럽연합과 나토의 핵심 국가인 독일의 정치적 영향력이 레오파르트 구매 결정에 큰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 무엇보다 노르웨이 군 당국은 독일 전차보다 한국의 흑표가 가격도 훨씬 저렴해 같은 예산으로 더욱 많은 물량 공급이 가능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성을 보장하고 현재 노르웨이군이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시너지가 좋은 방산 무기는 케이투 흑표가 가장 적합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물론 독일제 레오파르트 역시 흑표와 마찬가지로 세계 최정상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전차이지만 유일하게 단점으로 작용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납기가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노르웨이는 독일산 전차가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으로 이천삼십일 년까지 단계적으로 인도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독일 현지의 레오파르트 제조 사정을 알고 있는 관계자들은 현실적으로 이런 납기가 어렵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얼마 전 폴란드에서 한국산 전차를 대량 구매한 이유도 독일 전차가 비싼 것도 있지만 생산량 부족과 납기 지연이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것이 원인으로 지목됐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독일과 정치적인 관계를 고려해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전차를 주문한 노르웨이는 한동안 전차 전력에 공백이 생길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한편으로는 흑표의 노르웨이 수주 실패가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국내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지난 이 년 가까이 노르웨이가 몇 대 안 되는 도입 물량을 가지고 케이투 흑표와 레오파르트를 저울질하면서 수많은 검증 시험을 요구했고 한국은 이에 응했습니다. 그런데 노르웨이의 예상보다 케이투 흑표에 대한 시험 결과가 좋게 나오니 지난 일 년간 케이투 흑표 도입 협상을 절충교역으로 진행하자며 엘에스엠 대함미사일과 흑표를 맞바꾸거나 아니면 노르웨이산 고등어와 흑표를 바꾸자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한국은 장거리 지대함 미사일 개발을 완료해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는 만큼 노르웨이와의 수지 타산이 맞지 않는 절충교역을 할 필요가 없었고 다른 국가와의 협상에서 안 좋은 선례를 남길 우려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유럽 내 자주포 시장을 평정하고 동유럽 군사무기 시장을 장악해 나가자 유럽연합과 나토를 주도하는 독일이 한국을 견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노르웨이 전차 사업 결과를 보아도 그렇고 현지의 독일 언론사들은 일제히 세계 무기 수출 사위를 눈앞에 두고 있는 한국이 이번 우크라이나 상황에 가장 많은 반사이익을 보았다며 도의적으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에서 이에 동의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한국의 무기 수출은 현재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한 미국과 독일 등 기존 방산 강국들이 공급난에 빠져있는 상황에 유럽의 안보를 지켜주기 위한 단비 같은 존재가 되었는데, 이는 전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국이 외부 세력에 국방과 안보를 맡기지 않고 자주국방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군사기술 연구개발에 투자한 결과입니다. 무엇보다 한국이 경제적으로 어렵던 시절부터 이뤄낸 자주국방의 결과물이 지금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자주포와 전차병력, 잠수함과 전투기, 엄청난 화력의 미사일입니다. 한국의 이런 세계 정상급 첨단 전략자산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가 현재 운용 중인 케이 나인 자주포의 경우 미국의 자주포 천오백 대와 중국의 자주포 이천이백 대보다 훨씬 많은 삼천사십 대를 운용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작은 땅에서 엄청난 대수의 자주포를 굴리고 있습니다. 삼천 대가 넘는 자주포를 전부 관리하기 위해선 매년 실전 같은 훈련으로 즉각적인 전투 투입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물론 수리와 유지관리 등 지속적인 정비가 필수적이며 생산 능력 또한 갖춰야 합니다.
한국은 유럽의 국가들이 평화 속에서 안일해진 국방력으로 변해가던 와중에도 주변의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이런 생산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북한과 중국을 비롯한 안보 위험 요소가 있기에 항상 대비하고 있어야 하는데 한국의 국방물자를 무상으로 지원한다면 가장 좋아하게 될 것은 북한과 중국이 될 것이고 한반도 안보 불안을 가져올 수 있어 우크라이나 군사무기 지원은 무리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군사무기 지원을 하게 되면 독일과 같은 유럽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부담을 덜게 됩니다. 현재 독일은 자국 내 포탄과 탄약이 부족할 정도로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하고 있는데 한국이 지원에 합세하면 잠시 숨을 돌리고 자국 생산 물량 확보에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즉 한국이 국방력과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는 만큼 제삼 국가들이 이익을 보는 것입니다. 게다가 국제적인 분위기 상으로 미국과 유럽 등 서방 세계와 러시아 측이 지속적인 종결 협상을 진행하는 것으로 보여 한국이 섣부른 판단을 하면 국제적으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번 사태의 원인은 러시아의 확장을 유럽연합 측에서 미리 막지 못한 이유는 지난 수십 년간 러시아산 에너지에 의존하는 정책인 노르트스트림 프로젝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집권하면서 부터 독일 주도로 러시아산 석유와 천연가스를 파이프라인을 통해 운송받자는 계획을 세웠고 그 결과 독일과 유럽은 러시아산 에너지에 자국 에너지 팔십 퍼센트를 의존하는 역사적인 오판을 했습니다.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은 나토에 속해 있고 나토의 핵심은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견제하는 것인데 군사적 대척점에 있는 러시아에게 국가의 에너지 주권을 내어주게 된 것이 러시아가 유럽 영향권 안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이용권을 준 것과도 같습니다. 푸틴 역시 사태 초반에 유럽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한다면 유럽으로 가는 천연가스와 석유를 끊을 것이란 엄포를 놓은 것만 보아도 이번 일의 근본적인 원인 제공은 유럽이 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러시아를 막지 못한 유럽으로 인해 전 세계적인 에너지 가격 폭등이 일어났으며 군사적 충돌로 여러 국가가 손해를 보고 있는데 왜 이제 와서 한국에게 방산물자를 지원하라는 것인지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이미 주변의 강대국들로 자주 국방을 하기에도 부족하며 현재 빠르게 납기할 수 있는 유일한 군사장비인 한국산 장비가 탐난다면 정당한 가격과 대가를 지불하고 구매해야 할 것이며 무상지원과 같은 무리한 요구는 지양해야 합니다. 최근에 나토 사무총장도 한국에 방문하여 나토와 유럽 국가들이 자신들의 힘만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데 많이 부족하다며 한국 정부를 향해 군수물자 지원을 촉구했다는 사실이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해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나토와 유럽의 요구사항을 듣다간 한국은 또 다른 지정학적인 위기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군방력 공백이 생길 가능성은 물론이고 북한과 인접하고 있는 러시아 측이 한국에 대한 조치로 북한을 지원한다면 한국에 대한 군사적 위기가 증폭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되어도 유럽에서 책임질 가능성도 매우 낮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군사 무기를 직접적으로 지원하기보단 방탄 헬멧이나 의료용 군수 물자 등을 지원하는 방향이 좋을 것입니다. 이번 노르웨이 전차 사업의 흑표가 아니라 레오파르트가 선정됐지만 노르웨이가 차세대 주력 전차를 시험하는 과정에서 두 배 가까이 저렴한 흑표과 성능적으로 레오파르트를 압도하는 부분도 있어 전 세계의 흑표의 우수성을 알리게 된 계기가 된 것은 물론이고 노르웨이 군 당국은 흑표를 원했지만 정치권에서 독일과의 관계를 고려해 전차를 선정한 것으로 오히려 다른 국가에서 케이 투 흑표를 선정할 때 성능과 기술력만큼은 레오파르트와 비벼볼 만한 압도적인 전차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더욱 커져갈 글로벌 전차 시장에 흑표가 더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생형인 폴란드의 크라브 자주포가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에서 처참하게 엑스살났다는 비보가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각기 다른 공격으로 격엑스된 크라브 자주포를 분석한 결과 놀랄만한 결론이 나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하고 있는 국가들이 충격에 빠졌는데요. 한국 무기계약을 엎어버리자던 폴란드 반대파들은 할 말이 궁색해졌다고 합니다. 이참에 케이 나인을 까내리려던 일본 극우 네티즌들도 예상치 못한 반전에 입을 꾹 다물었다고 하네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폴란드의 크라브 자주포가 러시아의 반격에 파괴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에서 최근 기승 부리고 있는 러시아의 자엑스 드론 렌시 을 엄폐 중이던 크라브 자주포를 공격한 건데요. 크라브 자주포의 상부 포탑이 완전히 날아가버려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활약하며 피제트에이치 이천보다 어느 부분에선 훨씬 낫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던 크라브 자주포인데 그 방어력은 기대했던 것에 못 미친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그런데 크라브 자주포의 격파 소식에 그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 나인도 마찬가지인 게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같은 전장에서 이를 반박하는 증거가 나와 입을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크라브 자주포가 엑스파된 사진입니다. 앞서 상부에서 공격을 받아 완파되었던 크라브 자주포와 다르게 대전차 엑스레이를 받고 궤도와 하부가 손상되어 운용이 불가능해진 크라브 자주포인데요. 앞서 경우와 다르게 이번에는 사엑스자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공격당한 부위가 차체였기 때문인데요. 한국 케이 나인의 차체를 그대로 가져다 쓴 부위만이 공격에서 무사할 수 있었던 것이죠. 크라브 자주포의 차체는 케이 나인과 같은 부품을 쓰고 있지만 포탑 부분은 영국 에이에스 구십 자주포의 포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포탑 부위의 장갑만이 차체에 비해 부실한 사람으로 치자면 하체만 근육이 넘치는데 상체는 비실한 체형을 갖고 있는 것이죠. 반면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국내 포스코에서 특수 제작한 두께 삼십오 밀리미터의 고경도 고장력 특수강을 사용한 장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부 십 미터 고도에서 폭발한 백오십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에 대해서도 승무원을 보호하는 게 가능하죠. 이에 비해 크라브 자주포 포탑 부분 장갑은 최대 십칠 밀리미터에 불과해 케이 나인 자주포 장갑의 절반도 안 되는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에이에스 구십 포신이 이미 단종돼버린 구형인데다가 실전에서 포신이 과열되어 녹아 떨어져 나가는 대참사까지 일어났었죠. 케이 나인 자주포의 방어 능력은 이미 실전을 통해 검증이 됐었는데요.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전 당시 훈련 중이던 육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 중 이 대가 북한의 기습 포격에 의해 고장을 일으켜 반격에 참여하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직전까지 포격 훈련 중이었기에 해치를 전부 열고 있던 자주포의 내부가 직접적인 피해를 입어 작동불능이 된 경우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와중에도 탑승 인원들을 지켜냈었고 나머지 사문이 곧바로 반격에 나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방어력을 증명해냈었죠. 실제로 연평도 포격 사건은 해외에서 우리 무기를 도입하려는 국가들에게 한국 무기의 실전 경험을 증명하는 사례로 남아 케이 나인 자주포가 불티나게 팔릴 수 있게 해주었죠. 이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의 크라브 자주포 손실로 인해 폴란드 내부 한국 무기 반대론자들의 세력이 힘을 못쓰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의 침략으로부터 자국을 지켜내기 위해 한국 무기를 도입하기로 결정한 폴란드이지만 자국의 방위산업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현 정권과 반대하는 야당에서 다음 정권을 잡게 될 경우 한국과의 무기 수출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었죠. 이들이 그 근거로 삼은 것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보여준 크라브 자주포의 활약이었는데요. 자국산 자주포가 러시아군을 상대로 활약하고 있는 것을 과시하며 폴란드 방산도 세계적인 수준이 될 수 있다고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결국 그건 꿈에 지나지 않았음이 이번 사건으로 드러났습니다. 크라브 자주포는 확실히 준수한 성능의 자주포이긴 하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그게 폴란드의 방산 능력을 보여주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포탑은 이미 영국에서 검증된 자주포의 포탑을 가져다 썼고 자체 제작하려 애쓰던 차체도 끝끝내 반동 제어도 하지 못하는 실패작이라 케이 나인의 차체를 가져다 완성한 것이 크라브 자주포입니다. 폴란드 부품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폴란드에서 조립만 한 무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거기에 한국제 차체가 없었다면 완성되지 못했을 무기이기에 해외에서도 사실상 케이 나인 자주포의 아류작이나 파생형 취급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서의 두 번의 피격에서 케이 나인 차체로 된 부분만이 무사해 결국 크라브 자주포는 케이 나인의 하위 호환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전반적으로 케이 나인보다 전체적으로 성능이 뒤떨어지는 크라브 자주포이지만 그렇다고 가격이 저렴한 편도 아닙니다.
게다가 크라브 자주포의 포탑은 영국에서 생산 중단되었고 폴란드에서 라이센스 생산 중이라 향후 개량도 불가능한 상황이죠. 또한 이번 배송을 통해 양국의 방산 역량 격차를 확연하게 보여주었는데요. 폴란드에서 일 년 동안 생산한 크라브 자주포는 겨우 이십 문에 불과했지만 한국은 단 사 개월 만에 이십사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보내주었습니다. 동시에 에스토니아에 보낼 육 문까지 같이 보냈고 폴란드에서 생산한 크라브 자주포도 차체를 한국에서 수입해서 조립했단 걸 생각한다면 너무 격이 달라 비교하기도 못한 지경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외면하는 건 정권을 잡고 싶어하는 폴란드 정치인들 뿐인 듯합니다. 이미 크라브를 생산하고 있는 폴란드 최대 국영 방산기업인 피지제트는 크라브 생산 라인을 케이 투, 케이 나인 생산 라인으로 교체하고 유럽이 유럽의 한국 전초기지가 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피지제트의 회장 세바스찬 흐와엑 회장은 한국 측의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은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에 폴란드가 참여할 수 있다면 영광일 것이라며 한국과 방산협력을 좀 더 깊은 부분까지 이어나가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가답게 한국과의 협력이 가장 큰 이득을 가져올 것이란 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로도 자주포 중에서 손꼽는 방호력을 확보하고 있는 케이 나인 자주포이지만 발전하는 대전차 무기체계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국방과학연구소에서 케이 나인 장갑차 전용 특수장갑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차용으로 널리 사용 중인 디피아이씨엠의 약점을 노린 새로운 형태의 장갑인데요. 성형장약탄을 잘 살펴보면 오목한 모양으로 성형되어 폭 X력을 한점에 집중시켜 관동력을 비약적으로 높이는 형상을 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투 차량 상부에 실리콘 고무로 만든 부드럽고 긴 쐐기형의 방해물을 설치할 경우 상부로 떨어진 디피아이씨엠 자탄 하부에 위치한 성형장약탄 내부까지 부드러운 재질의 쐐기형 방해물이 삽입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쐐기형 방해물이 자탄 내부에 삽입된 상태에서 디엑스하게 된다면 내부 삽입물로 인해 성형장약탄의 디엑스 과정이 방해받아 자탄의 관통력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게 됩니다. 비대칭 용입체형 장갑이라 명명된 이 특수장갑을 개발하기 위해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국내에서 케이 사이공 디피아이씨엠과 알티브이 실리콘 고무로 만든 쐐기형 방해물을 사용해 테스트를 진행했었고 그 결과 시뮬레이션의 구십오 퍼센트와 매우 유사한 구십사 퍼센트의 관동력 감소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비대칭 용입체형 장갑은 실리콘이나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기존 엑스발 반응 장갑과 비교할 수 없이 저렴하고 가볍습니다. 또한 엑스발 반응 장갑은 취급하기도 어렵고 작동할 경우 대량의 파편을 만들어내 장갑차 주변의 보병들에게 큰 피해를 입힐 가능성도 있어 점차적으로 비대칭 용입체형 장갑으로 교체되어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비대칭 용입체형 장갑은 성형 장갑탄의 라이너기 그대로 노출된 대전차 무기에만 효과적이기에 알피지 칠 대전차 로켓처럼 라이너가 장갑으로 보호받는 무기에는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후방에서 디피아이씨엠탄 위협에 노출되는 자주포에나 장갑차에 적합하기에 현재 국내 장갑차 중에서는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에 앞서 장착되어 있고 향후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십 탄약 보급차에 장착될 예정입니다. 이번 독일 푸마 장갑차 대량 결함 사태와 더불어 피제트에이치 이천 자주포 역시 가동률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독일이 방산 강국이라는 환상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이는 케이 나인을 가장 열심히 까내리며 독일을 추앙하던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인 듯한데요. 이 소식을 들은 일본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평시에 백오 문 중 사십 문 정도밖에 움직일 수 없는 피제트에이치 이천과 천 문 이상 보유하고 훈련할 때도 호래하게 쏴대는 케이 나인을 비교하자면 어느 쪽을 선택할까는 뭐 각자의 판단에 맡기라지. 자국 육군 재편성을 어떻게든 하지 않는 이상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건 자기 무덤을 파는 짓일 뿐더러 이 참상을 보고도 구입을 결정한 나라의 담당자는 국민에게 거리에서 매달려 버릴걸? 독일은 앞으로 오 년은 수출할 여력은 없는 것일까? 어쩌면 지금 이 시점에서 한국 육군은 굉장히 강할지도 몰라. 상대적이 아니라도 포병에 미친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관계상 절대적으로 세계 톱 레벨의 육군 대국이야. 세계적으로 저기만큼 포병 밀도가 짙은 지역은 존재하지 않아. 독일 연방군이 안고 있는 문제는 대부분 자위대도 가지고 있는 문제라 선뜻 웃을 수가 없다. 최근 돌아가는 꼴을 보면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경쟁자들이 알아서 침몰하면서